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여기 이천 왔어요. 이천. 원경스토리님. 우리 원경쌤 제가 인사드릴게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잘 지내셨나요?
예. 예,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좀 소개도 좀 드리고 이 도감에 대한 설명 잠깐 부탁드릴게요.
그냥 이 뭐, 예, 제가 뭐 이거 저 취미가로서 그냥 제가 그 일생에 뭐 한번 기르는 식물들 뭐 그거를 이렇게 하월시아 세계라고 이렇게 해서 뭐 책을 하나 냈습니다.
광고 좀 해주세요.
여기 보면 뭐 기르고 있는 것들 여러 가지 그런 뭐, 어, 우리나라의 그 최초로 하월시아 화보인데 뭐 하나씩 소장할 만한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책도 하나 내봤습니다. 예.
예, 아이고 좋은 일입니다.
예.
제가 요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제가 뭘 득템해 가는지는 포항 가서 저기 하겠습니다. 언박싱 하겠습니다. 예, 원경쌤은 시원한 데 가서 쉬세요.
예, 예.
내가 이거 찍고 조금 이따 내려오시면 제가 판매할 거 좀 가져갈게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요, 요거는 그 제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거 한글이 뭡니까? 백머식이지. 이렇게. 하, 이거, 이거 한번 있어. 내가 환장하겠습니까? 안 환장하겠습니까? 폭삭 엎어지고 싶어요. 여기 덥, 덥다고. 여기가 안에 가시면 현재 오십 도래요. 오십 도. 아, 이거 한번 보이소. 이 중에서 제가 뭘 구매를 해갈까요? 제가 뭘 선물을 받아갈까요? <laughs> 궁금하시죠? 보고 난, 난 만상 종류는, 아이고, 커피 한 잔 먹었더니, 아, 또 눈에 띄있다, 또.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눈에 띄있다. 너 뭐냐, 이름이. 막 한문으로 써놔갖고, 얘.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잘 키우고 기-, 계세요. 이 하월시아가, 예, 여기 환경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제 그, 어, 뭐 이런 식으로 안에 그, 그 뭐 비밀의 장소 이렇게 있고, 예, 요렇게 보면 전부 하월시아죠. 여기 이렇게 환경이 열악한데도 햇빛 안 들어와요. 뭐 차광이라고 쳐놨어도 햇빛 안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냥 키우는데도 너무나 멋있는 거예요. 너무나 멋있어. 너는 뭐니? 난 같은가? 아닌가? 아, 그때는 어머, 이거는 또 뭐냐? 또 내가 환장을 하겠네.
이 큰일 났어요 진짜. 우와, 이렇게 키워보자고요. 우리도 이렇게 요런 쪼마니들 이렇게, 여기는 지금 아픈 아이들인가? 이건 금 같아요. 요렇게 쪼마니를 사다가 이렇게 키워보자고요. 이렇게 내가 이 소원하는 거거든요. 요런 거는 이제 우리 보이는 이거 이름이 뭐냐, 눈토끼 아니면 분설. 거의 픽타. 이게 뭐지? 판도라. 이거 판도라래요. 판도라. 멋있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이 약도 치고 하네. 약해 입었네, 그지? 입었어요. 꽃대. 꽃대가 이렇게 크도록 두는 거예요. 이게 마, 말라도 여기는 샘이 실생을 해야 하니까 실을 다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꽃대를 남겨두고 이렇게. 하, 이 너무 멋있어요. 엄마야, 이거 갖고 싶다. 아, 이거 진짜 갖고 싶다. 물어봐야 되겠다. 가격이 너무 거하면 저는 못하거든요. 근데 이제 쌤한테 물어보고, 이런 거는 금종, 금 같아요. 금. 하마야, 원종이도 그때도 있더만 아직도 있네. <laughs> 내가 삼 년 전에, 작년, 재작년에 왔었어요. 요런 거 금. 요것도 멋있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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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하, 이, 이, 이름표가 없어요. 아, 이렇게 멋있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어머, 잠시만 있어도 이렇게 요렇게 애기 키우나 봅니다. 요런 아이를 사다가 세월이 흐르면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저는 보고 싶은 거예요. 아, 정말. 아까 실내에서 그 뭔가 아쿠아인가 뭔가 있던데, 요, 요것도 실생 맞네. 예. 실생으로 금을 뽑아내신 것 같아요. 요렇게 원경 이십일이라고 번호가 있지. 이건 쌤이 실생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즘 판매도 좀 하신다네. 예. 요 가까이 계시는 분은 제가 그 주소가 보이나, 보이든지 간판을 찍든지 주소를 좀 올리든지 할 테니까 이거 보러 구경도 물론 하지만 하월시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놀러 한번 오세요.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제일 가까이 생각나시는 분은 키키정님, 씩씩님, 이런 거 마음에 드시면 놀러 한번 오세요. 화분은 다 만드셨나요? <laughs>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 성장 등이 있죠. 여기 밑에 애기가 크나 봅니다. 와, 이거 뭐 이상한 거 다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내, 내 대가리를 절로 밀어 넣어야 돼. 근데 모자를 써서 안 들어가. 여기 이제 아가 보호실 코너도 있네. 얘. 팔중원이도 있다. 이거 팔중원이 아닌가? 뭐 요, 요, 요렇게 코너는 필요 없고 우리 집에 많으니까. 이렇게 봐요. 층수 봐요. 하월시아 층수 보세요. 이렇게가 키워보고 싶다고요. 나는 이렇게 생긴 거를 사는 게 아니고 작은 아이를 사다가 이렇게 층수 있게. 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거. 예예예. 예. 예. 벌써. 와, 요 금이에요. 이런 금. 여기는 대품이에요. 아주 대품. 와, 정말로 진짜 너무 대단해서 입이 안 다물어져. 입이. 허, 이, 이거는 그 이거 이름이 뭘까요? 수정. 와, 나 있는 건데. 수정 백일. 제주도 뻔쟁이 다육도 다육님 갖고 계시죠? 이게 어떻게 된 내력인지 이따가 잠깐 여쭤보겠습니다. 원경쌤한테. 수정, 우리가 자랑하는 수정 백일. 여기도 수입하셨나 원경쌤이? 이렇게 멋있어요.
제가 나올 때까지 가르쳐 드릴게요.
와, 이거 이거 내가 있어요.
자, 이건 수정 백일이고, 이거는 원경이 실생이고, 예, 이거는 베누스타 곱하기 자렌저, 예, 이거는 적부사, 이거는 슈퍼 갤럭시, 슈퍼, 예, 이건 슈퍼 갤럭시, 슈퍼 갤럭시의 육 종 브라운 갤럭시,
예, 집에서 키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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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와, 음. 육종이라 하면 뭐를 말, 실생을 육종이라 그래요?
실생, 실생. 예, 이건 이바냐 금이고, 예, 이거는 크리스탈 뮤치카.
아, 이바냐금,
예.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오드리.
오드리, 예, 오드리도 있고.
예, 오드리 넘버 쓰리.
아, 이 남바가 있어요, 오드리에.
이거는, 예, 예, 이거는 블루. 블루 렌즈.
블루렌즈, 응.
예, 블루 렌즈. 이게 오리지널입니다.
블루, 블루렌즈, 예.
예. 그 다음에 얘는 판도라 클래식. 얘는 아쿠아.
이뻐요, 판도라. 어, 아쿠아가 이뻐.
예. 이거는 원경 실생. 이거는 판도라.
여기, 요, 요게 원경쌤 실생.
예, 요거는 원경 실생.
이름 아직 없네요.
예, 요거는 판도라.
판도라 금.
예, 판도라는 금밖에 없습니다.
아, 판도라는
그러니까 그냥 판도라 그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앵설.
앵설.
요거는 비로드.
비로도도 있어요.
예, 요거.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실생 적우.
어. 적우.
예, 붉은 깃발. 예, 뭐 대충 그런 것들입니다.
어.
또 나중에 올게요. 계세요.
네, 어머나.
이게 앵수정이다. 맞는데 모르겠다. 막 뭐로 써놨어. 이건 앵수정. 나 이름 까먹었다 했는 거. 그 아이예요. 그리고 이렇게 실생들. 아, 판도라가 그냥 그냥 금이라고 하는 모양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금이 아니고 이렇게 크나 봅니다. 판도라라는 그 하월시아가. 멋있지? 벌써 약해 흔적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여름이니까 여기 무덥잖아요. 지금 땀이 줄줄줄줄해요. 아주 못 찍는다 하는데 저는 찍을 겁니다. 땀 흘려갖고 쓰러져 뒤지질 않을 거 아닙니까? 여기를 또 언제 또 와본답니까? 아이고, 이 정도쯤은 이런 이쁜 아이들 찍는데 이거 보세요. 이런 거는 물을 많이 먹어서 터졌나? 이렇게 생겼고 전부 다 저곡토로 마감을 하셨어요. 이거는 뭐지? 흔히 보던 쿠펠인가? 백자전 이름이 뭐 있어요. 백사, 백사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가 흔히 보는 뭐 그런 금 종류들, 마린, 뭐 쿠페리 그런 종류 같죠. 요거는 진짜 천주랑 진짜 비슷해요. 내 거 천주랑. 이번에 가면 하월시아를 이제 가을에 저도 처분도 좀 할 겸 햇빛 안, 여기가 햇빛이 전혀 없어요. 그걸 내가 전번에 왔을 때도 느꼈지만 하월시아는 무조건 햇빛을 안 보고 온도를 맞춰서 이렇게 크면 여기 웃자라지 않잖아요. 웃자라는 게 없죠. 이렇게 이런 거는 거둥이들 많이 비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제가 못 사가고 애기들. 그리고 또 우리 영감님이 여기 좀 우리가 그 아는 사람이라도 원경쌤이 뭐라고 해야 되지, 지인이라도 형님 형님 합니다. 왜? 형님 친구니까. <laughs> 여동생, 그러니까 원경쌤 집사람 오빠를 바람달님이 아주 절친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거, 도감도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뭐 또 공부하시는 분 있잖아요. 기르는 법 이런 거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여기가 이제 주로 촬영하시는 곳이에요. 아프리카 식물 전화번호가 안 나와 있는가 봐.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면 내가 따로 안 올려도 이렇게 아프리카 식물. 근데 아프리카 식물은 없어. 저 비밀의 장소에 있는가 아프리카 식물은. 여기, 여기서 이제 촬영도 하시고 이랬는데 워낙 더우니까 여기 뭐 있는가 한번 볼까. 예.
요렇게 해놓은 거 내가 삼 년 전에도 얻어갔는데 선물, 선물이죠. 얻어간 게 선물 요런, 요런 거 지금 잘 키워갖고 요런 거는 살짝 웃자랐나 봅니다. 웃자란 거를 요렇게 빼놓으신 건지. 이 완전 고수님 집에 와갖고 내가 뭘 알겠습니까, 많은. 이렇게 요것도 어, 자리는 잡았네. 뭐라고 이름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작업도 하시고, 요건 또 뭐냐, 이렇게 뽑아놓은 거. 이렇게. 그래갖고 제가 삼 년 전에는 왔을 때 아주 득템을 해간 게 흙이었어요. 흙. 그 전시회 바로 끝나셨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전시회를 하고 이렇게 남은 흙을 어, 이번에도 주시면 얻어가야지. 이거 이렇게 그 아이고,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하월시아 내가 일도 몰랐잖아 얘. 그래갖고 흙이랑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라고 요게 판매된가? 그래 한두 개 키우는데 영광다육을 알았다고 얘. 근데 영광다육이 하월시아에 아주 그냥 이쁜 아이들을 막 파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타이거 뭐 이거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품기 시작을 했더랬죠. 여기 요렇게 여기서 파는지 어떤 걸 가져가야 내가 좀 내 눈에 차는 아이들은 비쌀 거 아니에요. 이런 건, 이런 거는 진짜 비쌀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나는 이러, 이렇게 만들려고 차라리 요런 아이들을 사갈 거예요. 백봉이야. 백은이 아니고 백봉. 요거 없어요. 요거 파시면 요것도 하고. 요건 실생. 더블유지 남바 있는 거는 다 원경선생님이 실생으로 뽑아내신 거예요. 이게 주코인가 보다. 주코. 내 거랑 비교해 봐야지. 요렇게 찍어가지고. 이것도 요런 아이들 이렇게 골라서 요, 요, 요것도 이쁘네 얘. 크리스탈 멋있갱이다. 이것도 이뻐요. 아, 요, 요런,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요거는 백원하고 많이 닮았네. 닮아갖고 안 돼. 정확한 이름을 알아야 돼. 이런 거. 요런 꼬맹이들을 좀 저렴하게 달라 그래가지고 좀 사가지고 갈 거예요. 선물도 물론 달라고 뗐을 거예요. <laughs> 여기 애기. 음, 요런 게 좋아. 난 집에서 요런 걸 키우고 싶어. 이건 뭐지? 홍희광? 사람 이름 같다, 그지? 요렇게.
이것도 하나쯤. 금도 이렇게 있는데 금도 이렇게 키워봐야지. 아이고 더블이, 아이고 더블이, 아이고 더블이. 여러분들 오백 원씩 내고 보이소. 더버 뒤지겠어요. 근데 신기한 게 이게 웃자라지 않았단 말입니다. 이렇게 해를 안 보는데도. 그러니까 하월시아는 무조건 해를 보여주면 안 된다. 이런 쌍두도 이래 있고 금도 여기 달고, 하여튼 여러 종류의 이렇게 하월시아들이 그동안 번식을 많이 하셨나 봐요. 식구가 많아졌어요. 이렇게. 예. 너는 뭐냐? 누구냐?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겼어. 이 창들이 속삭이든가 말았든가 간에 우리 집에 지금 뭐 어떻게 돼 있는지도 모르지만 궁금하지도 않아요. 예. 이런 걸 내가 보니까 히히. 요렇게 하월시아 제가 뭘 쇼핑해 갔는지는 집에 가서 내가 보여드릴게요. 그 편집을 할 줄 알면 이 간판을 좀 찍어 가지고 할 텐데, 간판 그 따로 찍어서 따로 한 개 더 올리든지 해볼게. 예. 그 가까운 데 사시는 분 여기 구경 오세요. 원경 스토리 하우스였습니다. 하월시아에 궁금하신 분들 원 푸세요. 감사합니다. 안녕.